어, 아유, 아유, 죽겠다. 아유.
오빠 이게 뒤야?
응?
이게 뒤야?
아, 그게 앞이야. 그래, 맞, 맞게 낀 거야, 지금 그게. 음. 여기서 왜 이걸 주지? 차를, 차를 보고 주지.
자, 여기 가평휴게소예요.
예.
딱 와보시니까 오늘 차가 어떨 것 같아요?
어, 차 생각은 별로 안 나고 뭐 먹고 싶어요.
넌 진짜 착하다.
<laughs>
어? 진짜 착해. 아니, 가평역에서 왔는데, 뭔 차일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하냐고. 매주 왜 그래요, 진짜. 제정신 아닌 사람처럼. 나도 몰라.
자,
근데 이렇게 뭐 장갑이나 이렇게 주는 거 보니까 뭐 중장비라든지 이런 거겠지.
장화 신으세요.
어?
장화.
뭐 지금 타는 거야?
나는 꽃무늬야, 오빠.
아, 나는, 나는 못 신어요.
왜?
나는 협찬 받은 거라 못 신어.
장화 신으세요. 어차피 뭐 이따가 할 건데.
나는 협찬 받은 거라고요. 그래서 이 연예인은 이 협찬품에 대해서 노출을 시켜줄 의무가 있어요. 자, 케이스위스 르카프.
오케이.
음, 나 여자 거하고 이건 좋네. 이거 나쁘지 않아.
음,
이거 오, 깔맞춤인데?
음, 어, 멋있다. <laughs>
야, 뭐든지 내가 하면 이게 좀 트렌드가 된다고. 어?
그런 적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너 접혀 있는 거 피기만 하면 너 맞는다 이거. 어? 참, 이제 언젠가부터 오프닝이 좀 이렇게 화려해졌어.
헬멧 쓰고 장화 신고 장갑 끼시니까 대충 감이 안 오세요? 오늘 어떤 차를 할 것 같다라는 느낌?
아, 할 것 같아요. 큰 차라든지 뭐 공사 현장 가던가.
뭔가 위험한 것 같고, 일단 치마를 입고 온 걸 굉장히 후회하게 만들어주실 것 같아요.
솔직히 똥 푸는 거 했으면, 똥 푸는 거 했으면 뭐 더 이상 뭐 얼마나 더 힘든 게 있겠어요. 아이! 아이! 빨리! 그만합시다. 나 이거 안 할게.
어, 근데 우리가 이걸 왜 해? 나 안 할래.
매주 이런 식으로 할 거면 그만합시다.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 어? 안 해. 아, 뭐 오늘 어떤 차일 것 같냐고?
키트가 많잖아요. 헬멧, 장갑, 장화.
나 중장비.
중장비 어떤 거?
어.
그 중에 중장비 한두 개 아니잖아요.
이게 진짜 이거 웃기지 않아? 이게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 진짜 웃기, 야, 저, 저, 저 피디 정말 형편없네라고 할 거예요. 왜냐면, 정말 이 포괄적인, 예? 우리나라의 중장비만 해도 뭐, 포크레인, 로더, 어, 뭐, 덤프트럭, 얼마나 많겠어. 그 중에 뭐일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솔직히, 안 그래? 솔직히 안 그래?
힌트를 세 가지 주세요.
네, 세 가지 헬멧, 장갑, 장화.
아니, 이거 말, 물건으로 말고 말로요.
자, 또 하나의 힌트는 춘천.
아, 뭐야, 그게. 춘천이 뭐가, 뭐, 뭐, 뭔 차가 유명한데?
춘천이 다 깔, 아, 양계장 아니야? 중장비 중에서 뭐일 것 같아? 너 하나 해. 내가 하나 할게.
글쎄, 뭐 할까?
중장비 뭐, 포크레인, 로다, 뭐, 롤러, 뭐 많지. 덤프트럭.
그럼, 덤프트럭이랑, 난 포크레인.
응. 그래. 상민은 포크레인, 나는 덤프트럭.
네, 알겠습니다. 덤프트럭과 포크레인. 그러면 브랜드가 뭘까요?
아, 뭐야, 그게 장난해.
페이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해서 고복장 그대로 춘천 케이비에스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춘천 케이비에스.
자, 힌트예요.
응.
춘천 케이비에스. 아, 트럭일까?
<laughs> 봤어, 몸통장 안 봤지? 자, 그러면 케이비에스 춘천으로 다 가실 거예요. 아니, 뭐, 출연하고 싶으신 거예요? 뭐예요, 이거? 아니, 나오시던가. 예.
저는
우리, 우린 정했어요. 트럭.
자, 가시죠.
가시죠. 아유. 보다 보다 이런 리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대박. 어, 나도 처음이니까.
당연하지.
똥차 리뷰는 처음이지. 어. 어, 이런 댓글들이 정말 우리를 더 힘이 나게 하는 거예요.
응.
에스유엔더블유에이치님, 진심 이건 대박인데. 근데 이분들이 약간 좀 오타쿠 같은 기질이 있는 거야.
왜?
보통 웬만한, 보편적으로 일반 분들은 이제, 어, 슈퍼카 리뷰라든지, 뭐 일반 승용차 리뷰, 이런 거를 이제, 아, 이런 거를 리뷰한다고 생각을 하셨겠지. 똥차는 솔직히 생각은 했겠지만 시, 실행을 하기가 좀 어렵거든.
맞아, 저거를 어떻게 또 빌려줄 거야?
우리는, 우리는 진짜 리뷰를 하니까. <laughs> 이런 거, 어, 십일 분 사십 초 이런 걸 쓰신 분들은 이제 이 부분에 약간, 어, 약간의, 어, 상미의 노출이 있습니다.
이게 뭐야?
이런 걸, 어, 이런 시간을 올려주신 거야.
아, 진짜?
어, 이분은 정말 아이디가 남자 최상용. <laughs> 아, 이거, 어? 그러니까 이런 댓글 참 좋아. 저 생각 있게 쓰신 분들. 크크크크크크. 뭔가요? 분녀 업계에 계신 분들 참고 리뷰인가요? 역시 색다르네요. 어, 우남님, <clears throat> 남윤우 씨. 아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스티브 전, 스티브 전.
<laughs>
어, 그 어떤 자동차 리뷰보다 기다려지네. 카센터 깔기 최고.
음, 사랑해요.
어, 댓글이, 어, 왠지 좀 힘이 나지 않니?
음.
어, 엘이이제이에이치님. 리뷰계의 혁명이다. 레볼루션.
레볼루션.
어, 이 차를 리뷰할 줄이야. 예, 우리도 몰랐습니다. 이 차를 리뷰할 줄이야. 일단은, 어? 우리가 저기, 차고지까지는 왔어.
응.
근데 여기가 뭔 차인지는 몰라. 왜냐면은 여기에 차가 막 승용차, 버스, 마을버스, 뭐 오 톤 트럭, 에스유브이, 덤프, 우체국차 뭐 다 있기 때문에 뭔 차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너무 많아.
우리가 뭔 차를 리뷰를 하러 춘천까지 온지 모르겠지만 오늘 날씨 더럽게 춥다.
어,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밖에 나갔을 때 야, 이 정도면은 반팔 입고 다녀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춘천은 뭐가 이렇게 춥냐!
오. 아, 너무 추워.
어, 이렇게가 우리가 가장 멀리 와가지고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일단은 가운데로 오세요.
네, 네.
아, 뭐 관계자분이신가 보네. 예, 관계자분이신데 일단 뭐 자기소개하지 마시고 성함이 김볼보씨.
네. 네.
예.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예, 볼보 모자를 쓰셨고, 누가 봐도, 예, 볼보에 나온.
네. 네. 네.
간단하게 카메라 보시고, 예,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볼보 트럭 코리아에서 일하고 있는 신기범 과장이라고 합니다.
아, 신기범 과장님, 어, 어, 되게 깔끔하시네.
네.
인상이 되게 좋다.
네. 아, 어제 피곤했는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누가 봐도 저기 회사에서 되게 저기 촉망받는, 어, 약간 그런 분 같아요.
맞아.
네, 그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어, 근데 갑자기 우리가 촬영하고 있는데 들어오신 이유는 뭐예요?
네.
그냥 구경 오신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아, 지나가시면 너무 추워 보이셔서 인사 좀 드리고, 또 저희 차량을 또 보러 오셨다고 하셔서 그거에 대한 간략하게 설명 좀 드리러.
예, 예. 어, 맞네. 볼보는 맞네, 그러면.
볼보다.
어, 볼보는 맞네.
자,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맞네! 오!
오, 오늘 저거 해요?
야, 신차야, 신차. 일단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리뷰를 할 차는 볼보에서 만든, 이게 저, 정식 명칭이 뭐죠? 앞에 바퀴 네 개 있는 게?
아, 에잇 바이 포 덤프트럭이라고 부릅니다. 저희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이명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이분 마이크, 마이크, 아, 마이크 차셨구나. 아, 이쪽 오세요, 이쪽 오세요. 간단하게, 예, 본인 소개 카메라 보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강원도 춘천에 살고 있고요.
예.
아, 저희 회사 차를 구입한 건데 리뷰하러 저희가 이제 저희 아들이 신청을 해서 저희가 하게 됐습니다.
아, 아, 차량은 본인이 운, 그 사장님 운전하시지만 신청은 아들이, 아니,
신청은 저희 아들이 했습니다.
아,
어쩌다가 아들이 신청을 했어요?
아들이 이제 고등학생인데 자동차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을 자주 봅니다.
예. 아, 자주 봐요.
음.
어, 아버님도 자주 보십니까?
네. 저번 일 회 편의 경험이 제가 봤어요.
아, 경운기 보시고.
<laughs> 그 다음 벤츠도 보고, 그 다음에
경운기만 보셨습니까? 아, 벤츠. 본인 소유의 차량입니까? 개인 차량?
아닙니다. 회사 차입니다.
아, 회사 차라는 건 뭐죠?
저희 그 전문건설 회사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운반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볼보를 구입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본사 계신 분들에서 리뷰하는 김에 전문적으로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차량을
예, 예. 아, 아, 아하. 네네네. 알겠습니다. 어, 소유하신 차량은 이 차 한 대입니까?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볼보 차량이 한 두 대 되고 나머지는 이제 다른 회사 차가 있습니다.
예. 아, 다른 회사 차. 아니, 기왕이면 이렇게, 저기, 다 같이 볼보 덤프를 이렇게 여러 대 사면은 한 번에 수리도 가능하고, 한데 왜 여러 대를.
앞으로 구매하시면 되죠.
<laughs>
회사 측에서 좀 더 할인을 많이 해주면 저희가 구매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네네네. 아하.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저 볼보 트럭을 실내외 리뷰를 할 거예요.
예.
하고서 사장님 어디로 가죠?
그 다음에 이제 현장으로 갑니다.
현장? 현, 현장 가서,
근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덤프 트럭이 어떤 용도로 쓰는지.
네. 아, 아, 보, 뭐야, 봐야죠. 예.
그렇죠.
예. 왜냐면 저희가 그렇게 현장 가서 일합니다. 왜 이렇게 예민하냐면, 어, 지난주에, 예, 똥차를 리뷰를 했어요.
아, 맞습니다.
예. <laughs> 우리가 똥차 가가지고 똥을 펐어요, 우리가. 우리가 그러니까 저 뒤에서 똥차 푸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호수를 잡고 가가지고 똥에 파이프를 꽂았다고, 우리가.
진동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
와, 이 똥, 똥 무게가,
아우, 오,
뭐가 막 느껴,
와, 뭐가 꿀떡꿀떡 넘어가는데, <laughs> 그때마다 이게 파이프가 울청울청 이렇게 해요.
어우, 묵직해요.
예. 이거를, 이게 적재량이 몇 루베죠?
지금 십칠 배.
십칠 루베를, 아, 이런 전문 용어. 루베. 루베죠, 루베.
그렇죠. 이십오 점 오.
이십오 점 오 톤인데 십칠 루베를, 십칠 루베를 이걸로 이렇게 삽을 하려 하잖아요?
최신형 차량.
그럼 만약에 너가 하잖아? 너 여기 할배는 이만큼 나와.
아, 진짜로. 예.
아니, 아시는 것 같은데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인생 자체가 수박 겉핥기예요.
제가 몰라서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내가 그래서 저는 이 루베 정도만 알지 정확한, 예.
아, 그러니까 루베는 일, 어, 세제곱미터, 일
아,
예.
큐빅 미터라고 하죠. 그거의 단위고요. 일본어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아, 그러면 전문, 그, 정식 용어는 뭡니까?
아.
아, 지금 십칠 세제곱미터라고 부르시면 되는데 편의상 많은 분들이 십칠 루베라고 부르시고요.
예. 십칠 세제곱미터인데, 원래는, 근데, 어, 편의상 많은 분들이 루베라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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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더 진지충이 되보자고 하면, 어, 십칠 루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다가 차량의 무게를 산정을 할 때 지금 이, 보이는 이십오 점 오 톤이 적재 중량이거든요.
네. 네. 네.
그 이십오 점 오 톤을, 어, 보통 저희가 이제 형식 승인 검사할 때 모래, 모래의 비중이 일 점 오를 곱해서 십칠 루베 곱하기 일 점 오를 하면은 이십오 점 오 톤이 나옵니다.
네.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
<laughs> 공부 많이 해가지고.
저희가 그 볼보 트럭을 구입하면서 저희가 회사를 통해서 차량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저희는 뭐 그냥 기름만 들어가고 망가지면 에이에스를 우리가 지금 요구할 거예요.
네. 네.
수입하다 보니까 탄탄하겠죠.
사장님도 저기 헬멧 쓰셔야 되지 않습니까?
어, 예, 저 헬멧 준비했습니다.
네. 아, 있네, 있네, 있네. 아, 명품 브랜드지요?
오늘 촬영 때문에 또 헬멧을 주고
예. 명품 브랜드입니다. 아, 명품 브랜드.
평상시에 차를 준비했을 때 좀 줬어요.
예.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줘야죠.
왜 차를 살 때 왜 안 주는 거예요?
네?
어, 볼보는 마찬가지로 수입차인데, 어, 볼보 덤프트럭 사면은 스, 승용차 사듯이 골프백도 주고, 보스턴백 주고, 우산도 주고 그래야지.
음, 음. 맞아, 맞아.
드립니다.
어?
드립니다.
에?
줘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다잖아요, 지금.
안 받았어요.
안 받으셨어요?
뭐야?
아, 안 받으셨어요?
이거, 이거.
어.
사무실에 있어요.
아, 사무실에.
아, 아,
비치를 해둬야죠. 아껴 써야죠.
아, 아하.
아, 맞아, 맞아.
헬멧은 저희가 안타깝게 못 드렸습니다.
어, 그럼 이건 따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헬멧을 못 주시네.
네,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긴 한데,
예.
어.
그러면 이거는 저기 우리 또 아버님 일하시다가 이게 쓸 때가 있어요.
네.
공사 현장 이렇게 아파트 현장에 가실 때 혹시 모르시니까 쓰시라고, 예, 이거를 선물로 일단 드리게요.
네. 어, 예, 그럼.
예.
고맙습니다.
예, 이제 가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지금부터, 우리 또 어디 가세요? 아, 좀 더 닦아도 돼요. 이쪽으로 오세요.
잠깐 쉬시려고. 아우, 나, 날씨가 추워서.
어, 그러니까, 추위, 추위 많이 타시는구나.
쉬고 싶었습니다.
우리 어저께까지 날씨 좋지 않았습니까? 어제는, 아, 저기, 잠깐만.
어제 거의 뭐 반팔로 입고 다녔어요.
어, 막.
우리 아버지 얼마나 추우시면은 아래턱이 다다다다다다 떨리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지금, 예, 빨리 이 차를 리뷰를 한번 바깥부터, 외관부터 하나하나, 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예, 가시죠. 어우, 추워. 아, 춥네.
이렇게 열리면서 올라와 보겠습니다. 자, 이만하다, 이만해.
큰 거 좋아해. 눈도 크고, 어, 다, 다 큰 게 좋지 뭐. 이게 뭐야?
죽어!